SG 2025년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액까지 예측해 보도록 합니다. 매출은 9.8% 증가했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0.8%입니다. 영업손실입니다. 원재료 회전율 78회전, PBR은 3.15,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SG에 관한 뉴스로 재건산업 진출 청신호, 우크라 재건청 한국 정부의 협조 공문 발송, 이병철 조선비즈 2월 6일, 우크라 재건청 기술자 입국 절차 간소화 등 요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협상이 진행 중인 가운데 우크라이나가 국가기반시설 재건개발청이 한국 정부의 재건사업 협조를 위한 공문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다. 해당 공문에는 코스닥 상장사인 SG를 지명해 협력 강화 방안을 요청하는 내용이 담겨있다. SG와 협력해서 폐슬래그 문제와 인프라 재건 등 두 마리 토끼를 잡을 기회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한마디로 우크라이나가 농업국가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철강재를 만드는 그런 산업이 또 상당히 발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SG는 석재 대신 슬래그를 이용한 아스콘인 에코스틸 아스콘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 아마 SG가 찾아가서 MOU를 맺었던 거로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정부 예산에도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공적개발원조 ODA, 요것도 좀 예산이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재건에만 우리가 할 게 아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휴전협정이 조인된 이후 사실 러시아 재건에 발을 우리가 좀 발빠르게 들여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도 한데 휴전됐으면은 양쪽에 다 해도 안 될 건 없다고 좀 봅니다. 그런데 러시아 쪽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건 그렇고 매출이 363억 6,300만 원 9.8% 증가했는데 매출재료비는 6.1% 감소를 했습니다. 그 차익이 마이너스 15.9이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이 하락됐다라고 할 수 있고 또는 판매 가격이 상승됐다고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제조업으로서 제품 재고가 없다면 굳이 원가회계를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원가회계하고 영업이익 차이가 없는데, 아스콘 이런 류는 아스팔트류, 결국 도로 포장재이기 때문에 생산해서 바로바로 쓰는 거니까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TOE 생산성은 0.98로서 0.26포인트가 상승했지만 영업손실을 크게 94.3% 줄인 개선 효과는 있었습니다. 매출 증가에 따라서. 원가회계도 결론은 같습니다. 차이가 없고, 전년도 당기 순손실 183억에서 그래도 흑자 55억 6,700만원, 당기순이익으로는 흑자를 냈습니다. 재고는 원재료밖에 없습니다. 뭐 조금씩 가져가고 있는데 4,900만원 증가한 정도. 비성분으로서 재고자산의 변동은 없고요. 가공비가 배부되는 재고자산이 없으니까 원재료 사용액이 되겠습니다. 이 사용액 더하기 가공비가 이제 총 제조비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6.1% 감소했고 운영경비는 3.2% 감소했습니다. 운영경비 185억 3,200만 원에서 판매관리비 83억 8,900만 원을 뺀 101억 4,300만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율 36%, 생산 재료 비율이 0.9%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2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1차 1단계, 2단계는 검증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 딱 일치합니다. 참고적으로 매출 채권 차이가 2,200만 원이 있는데 아마 대손상각 아닌가 싶고요. 매입 채무는 딱 맞아떨어집니다. 이렇게 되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또 대손상각이 보고 매입 채무는 현금이 44억 나갔다 그러면은 줄인 거죠. 매입 채무를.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맞아 떨어집니다. 원가해하고 영업이익 차이 없고요. 인건비가 24억 3,300만 원, 5.5% 증가했고 직원 수는 7명, 94명, 7명이 증가했네요. 인당 평균 임금은 근데 이게 이렇게 낮은가? 우리나라 이건 소기업, 중소기업도 아니고 소기업 연봉 3,450만 원, 오히려 거꾸로 좀 줄어듭니다.
<clears throat> 돈을 벌어서 좀 임금들을 좀 많이 올려줘야 될 것 같네요. 가스 수수료, 에너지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네요. 6.8% 증가했습니다. <clears throat> 도로 포장에 많이 쓰니까 운반비가 많이 들어가겠죠. 30.5% 증가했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원재료 회전율이 거의 78회전, 127.8%나 크게 증가했고 Throughput율도 올랐습니다. 동일 방향이면 투명회계 가정을 세웁니다. 총 자산 회전율은 0.2회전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산 역량을 한 0.75 정도 돼야 되는데 3분기 때 너무 자산을 놀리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현금 버퍼 15.9%, 100%나 가지고 있었는데 또 매출 채권 수금 속도 2.9회전으로 좀 떨어졌고요. 이렇게 급격히 떨어질 때는 좀 의문시를 해봐야 됩니다. 부실 채권이 있는지. 또 매입 채무 지급 속도는 또 근데 반대적으로 또 빨리 반대로 이 속도가 빨라졌어요. 두퐁 자본 회수율 ROI 마이너스 0.3%. 원재료는 공급자 우위 시장일 것 같다. 뭐 지금 영업이 잘 될 때 그 지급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는 좀 싸게 사기 위해서 선금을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금 버퍼율도 좀 떨어진 것 같고요. 원재료가 어떻게 됐느냐? 5.8% 하락했어요. 2024년도도 좀 내려갔었고, 가중평균을 하면은 4.1% 하락한 것으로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제품은 거꾸로 단순 평균은 내려가지만은 이 일반 아스콘 비율이 많기 때문에 이쪽이 가격이 늘고 개질 아스콘이라는 게 이제 좀 이게 뭔 뜻이냐, 개량된 품질이라는 약자인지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4.8% 상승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투명회계 가정을 하는데 원재료 가격 하락하고 판매 가격 상승해야 된다. 검증이 됩니다. 투명회계 검증이 오래간만에 딱 맞아떨어지는 기업이 나타났습니다.
현금 흐름 재무지표로서 1번 EAT 세후현금 순익 60억 벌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EMS 영업활동으로 전체 유입된 돈은 유입된 게 아니고 515억 원이 유출이 됐습니다. 최종 536억 6,100만 원의 현금 유출이 있었습니다. 이게 다른데 좀 돈 나갈 때가 많이 있었다는 얘기일 거예요. 이거는 돈을 현찰을 잃었다기보다도 그리고 비유동자산 투자에 35억 투자가 된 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속기업이 좀 비중이 높네요. 42%. 종속기업을 그래서 봤는데 요게 우크라이나의 SGU, SG 우크라이나 뭐 이거 같습니다. 그걸 설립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관계기업에 SG 유니콘이라는 데가 있네요. 그런 데도 있고, 잉여현금으로서 채권자한테 140억을 추가로 빌려가지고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은 28.4%가 증가했습니다. 이자율 계산해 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52억 4,300만 원이면 주주들이 돈을 더 추가로 냈다는 얘기인데, 여기에 보면은 그 자본 변동표에 의해서 확인이 되겠습니다. 신주 인수권 행사로 해가지고 돈이 들어왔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REM 납입자본 성장률부터 말씀드리면은 0.8, 참 크게 성장을 못하고 있어요. 거꾸로 깎아먹었다는 얘기죠. 0.8은. 이익잉여금률 마이너스 14.1%로 나옵니다. 3분기 실적을 토대로 연간 매출액을 예측해 보도록 하죠. 어저께 팔린 만큼 오늘도 팔린다. 그래서 운영경비도 그만큼 나갈 거다. 1 더하기 25% 산식. 그리고 손실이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이 얼마나 될 거냐로 대체합니다. 마이너스 100을 적용하면은 Throughput율로 나누면은 462억은 연말에 해야 적자가 안 날 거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요 매출 증가율 비례해 가지고 Throughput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니까 27.1%를 적용해서 매출 재료 비율로 나누면은 462억 1,800만 원, 거의 똑같이 나오죠.
그런데 계약을 이걸 톤당 단가라고 비유를 하겠습니다. 46,200원에 팔면은 16원 적자입니다. 그래서 연간 회전율이 104회전인데 111회전을 해가지고 이익을 내는 방법으로, 그러면은 이제 매출액이 493억까지 올라가고, 더 영업을 해야 되지만은 실제 영업을 더 못하더라도 그 재고 회전의 그 효과가 종합적으로 나타나서 실제 매출 증가 효과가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운영경비가 4.4% 맥시멈. 요거는 그 운영경비율이 50.1%인데 여기에서 6.8% 곱해가지고 재료비 상승률 비례해서 요것도 올라갈 거다. 이런 계산입니다. 그러면은 한 흑자로 7억 8,200만 원 흑자가 날 것 같습니다. 원가 회계는 재고가 뭐 이건 재고가 없으니까 거의 <clears throat> 이렇게 그 총 제조 비용에서 더해가지고 목표를 판매관리비 뭐 이런 걸 더해가지고 매출액이 462억 똑같이 이렇게 나오죠. 재고 증감이 없으니까. 그래서 46,200원에 판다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16원 적자인데 재고 회전율 올린 만큼 6.8% 요것도 매출 더 한다 그러면은 판매 가격이 49,322원 꼴이 돼가지고 그 영업이익은 1,636원 나온다. 그래서 똑같죠? 똑같게 나옵니다. 결과적으로는. 예. 주가는 3,350원으로 160원 상승했고요. PBR로는 315%가 되겠습니다. 액면가 100원짜리인데 요건 전년도 건 어떻게 103원으로 산출이 되네요. 박창호 씨가 14.5% 지분 가지고 있고 자기 주식을 10.74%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SG 3분기 실적을 통해서 도로 포장용 아스콘 메이커인 그 SG의 3분기 실적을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